안녕하세요. 평양냉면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주말 잘 보내세요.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희서입니다. 제가 북한에서 자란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어요. 북한하면 엄격한 규칙과 무서운 정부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답니다. 우선 제가 수도 평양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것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매일 아침 깨끗하게 다려입은 교복을 입고 목에는 빨간 스카프를 두르고 일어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 스카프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지도자 김정은 동지에 대한 충성심의 상징이었어요. 우리는 그 스카프를 매일 예외 없이 착용해야 했죠. 북한에서는 학교 교육이 정말 중요해요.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일반 과목도 있지만 우리나라의 역사와 대대로 이어져 온 김씨 가문에 대해서도 공부해야 했어요. 선생님들은 항상 우리에게 현명하고 자상한 지도자를 모시는 것이 얼마나 행운인지 말씀하셨죠. 어린이 여러분, 우리에게 먹을 것과 거처, 안전을 제공해 주시는 위대한 수령님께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곤 했어요. 어린 소녀였던 저는 별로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그저 자라면서 겪는 평범한 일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어른들이 늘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대한지 이야기했지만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것들이 있었어요. 충분한 식량이 있다고 하면서도 왜 배가 고파서 꼬르륵 소리가 날 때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부모님은 제가 보지 않을 때 늘 걱정스러워 보이셨는데 왜 그랬을까요? 한 번은 학교에서 돌아왔는데 엄마가 부엌에서 우시는 걸 봤어요. 엄마는 재빨리 눈물을 닦으시고 저를 위해 미소를 지으셨지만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나중에 엄마가 아빠에게 일주일 내내 먹을 식량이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는 걸 엿들었어요. 부모님은 우리의 부족한 배급으로 어떻게 버텨나갈지 고민하고 계셨죠. 북한에서 자라는 건 용감한 얼굴로 모든 게 괜찮은 척하는 일이 많다는 거예요. 불평하거나 정부의 의문을 제기하면 자신과 온 가족이 큰 곤경에 처할 수 있다고 배웠거든요. 하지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기쁨과 웃음의 순간들도 있었어요. 민서라는 가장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우리는 밖에서 노는 걸 좋아했어요. 바보 같은 장난도 치고 배꼽이 빠질 정도로 깔깔 웃기도 했죠. 우리에겐 다른 나라 아이들처럼 멋진 장난감이나 물건은 없었지만 가진 것들로 최선을 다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추억 중 하나는 아리랑 축제 때였어요. 북한이 유명한 대규모 체조 행사인데 수천 명의 공연자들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색채감 있고 움직임이 완벽하게 동기화된 모습을 보여줬죠. 전에 본 적 없는 장관이었어요. 민서와 저는 그 큰 행사를 위해 몇 달 동안 연습하면서 언젠가는 그 웅장한 구경거리의 일부가 되기를 꿈꿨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어린 시절의 평온함은 사라지고 불안감과 불확실성이 커져갔죠. 우리나라에서 모든 게 겉으로 보이는 것처럼 좋지만은 않다는 것과 수면 아래 숨겨진 비밀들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11살 때 특별 프로그램에 선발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처음에는 신이 났죠. 선택받은 것 같은 영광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프로그램이 실제로 어떤 것인지 알게 되었어요. 매년 철저한 신체 검사를 받아야 했는데 의사들이 키를 재고 흉터가 있는지 확인하고 몸 전체를 살폈어요. 그들은 어떤 결함이라도 그들이 생각하는 완벽한 북한 주민상에 맞지 않는 것이 있는지 찾고 있었죠. 사춘기를 겪는 어린 소녀로서 이 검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불편하고 당황스러웠어요. 내 몸에 대한 통제권이 없는 것 같았어요. 내 몸은 국가의 소유물이고 그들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고 느꼈죠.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있었나요? 검사를 거부하면 온 가족이 위험에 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해마다 눈물을 참으며 남은 자존심을 지키려 애쓰면서 쿡쿡 찌르는 검사를 견뎌냈어요. 그건 북한에서의 삶의 현실을 맛보는 가혹한 과정이었어요. 우리 삶의 가장 사적인 부분까지도 정부의 통제를 받는 곳이었죠. 하지만 그 모든 과정에서 저는 희망을 놓지 않았어요. 언젠가는 상황이 달라질 거라는 희망, 제 선택을 자유롭게 하고 제 삶을 살 수 있게 될 거라는 희망이요. 앞으로 다가올 세월 동안 그 희망이 얼마나 시험당할지 그땐 알지 못했죠. 북한에서 자라는 건 쉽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모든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가장 친한 친구 민서와 놀면서 놀라운 아리랑 축제를 보면서 웃음과 기쁨의 순간들도 있었어요. 우리나라에는 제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풍부한 역사와 문화가 있답니다. 하지만 배고픔과 두려움, 혼란의 순간들도 있었어요. 어린 시절에는 왜 상황이 그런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규칙을 따르고 시키는 대로 해야 한다는 것만 알았죠. 지금 돌이켜보면 제 어린 시절이 북한 체제에 의해 얼마나 많이 형성되었는지 알 수 있어요. 끊임없는 충성심 교육, 엄격한 일과, 침습적인 검사, 그 모든 것이 정부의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 순종적인 시민으로 우리를 만들기 위해 고안된 거였어요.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인간의 정신은 빛나는 길을 찾는다는 거예요. 이웃 간의 작은 친절에서, 부모님이 저를 위로하기 위해 부르시던 민요에서, 거리에서 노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에서 그것을 보았어요. 제가 사람들이 북한에 대해 이해했으면 하는 건 그런 거예요. 맞아요. 북한은 많은 문제가 있고 정부가 항상 국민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지는 않는 나라예요. 하지만 북한에도 희망과 꿈, 사랑과 기쁨의 능력을 가진 진짜 사람들이 가득한 나라라는 거죠. 세상 어디에나 그렇듯이 말이에요. 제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선발 과정은 점점 더 치열해졌어요. 정부에서는 가장 충성스럽고 재능 있고 신체적으로 완벽한 사람들을 찾고 있었죠. 그들은 우리를 기쁨조라고 불렀는데 이는 한국어로 선발된 사람을 의미해요. 노래나 스포츠 같은 특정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었죠. 처음에는 기쁨조가 된 것이 꽤 신나기도 했어요. 우리 지도자 김정은 앞에서 공연을 하고 가족에게 명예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기쁨조가 된다는 게 생각처럼 대단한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일단 선발 과정 자체가 정말 가혹했어요. 제가 10대였을 때 다른 여자아이들과 함께 남산병원이라는 곳으로 끌려갔죠. 우리는 의사들과 정부 관리들로 구성된 평가단에 의해 샅샅이 살펴졌고 그들은 우리 몸의 결점을 찾기 위해 구석구석을 살폈어요. 흉터, 점, 그들이 생각하는 완벽함에 어긋나는 그 어떤 것도 그들은 확인했죠. 마치 팔려나갈 가축을 검사하는 것 같았어요. 거기서 속옷만 입은 채로 서서 낯선 이들의 심사를 받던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나요. 너무나 노출되고 약한 느낌이었죠. 그들의 기준에 부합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엄청났어요. 우리 그룹에서 오직 한 명만이 선발될 것이고 나머지는 수치스럽게 집으로 돌려보내질 거라는 걸 그들은 분명히 했죠. 마치 왕관 대신 국가에 평생 복종해야 하는 것이 상품인 일그러진 버전의 미인대회 같았어요. 선발 과정이 계속되면서 선택된 기쁨조들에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소문을 듣기 시작했어요. 어떤 이들은 그들이 완벽한 공연자로 만들어지기 위해 특별훈련 캠프로 끌려간다고 했고 또 어떤 이들은 그들이 고위 관리들의 정부로 강제로 보내진다고도 했죠. 사실 아무도 정확히 알지는 못했어요. 제가 알고 있던 건 기쁨조가 된다는 건 평범한 삶을 포기해야 한다는 거였죠. 정부의 부름을 받으면 바로 달려가 공연해야 하고 끊임없는 감시 아래 살아야 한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인생에서 자신만의 길을 선택할 수 없다는 거죠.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제 안에는 여전히 선택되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었다는 걸 인정해야겠네요. 북한에서 무언가에 선발된다는 건 엄청난 명예였고 그런 조건화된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기쁨조가 되는 게 제가 진정 원하는 바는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죠. 다행히도 운명은 저에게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지막 선발에서 저는 뽑히지 않았죠. 처음에는 안도감과 실망감이 뒤섞인 기분이었어요. 기쁨조의 삶을 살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 하지만 자격이 없다고 판단받은 것 같은 실망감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선발되지 않은 게 제게 일어날 수 있는 최고의 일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것이 제가 자라온 체제에 의문을 제기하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엔 탈북을 결심하게 된 거죠. 물론 그 결정이 쉽게 내려지진 않았어요. 북한에서는 단지 탈북을 생각하는 것조차 중죄로 여겨지니까요. 걸리기라도 하면 가혹한 처벌을 받게 될 거고 어쩌면 처형당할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더 이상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끊임없는 공포, 자유의 부재, 체제에 순응해야 한다는 끝없는 압박감이 저를 질식시키고 있었어요. 마치 우리에 갇힌 느낌이었고 반드시 탈출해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탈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지만 아주 길고 위험한 과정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심지어 제 가족들조차 저를 당국에 신고할 수 있기에 누구를 믿어야 할지 신중해야 했죠. 마침내 탈출을 감행하던 그 밤이 기억나요. 심장이 터질 듯이 빨리 뛰어서 가슴 밖으로 튀어나올 것만 같았죠. 몇 가지 필수품들을 작은 가방에 챙겨 넣었고 일단 떠나면 돌아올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평양의 어두운 거리로 살금살금 빠져나오자 한편으론 황홀함이, 다른 한편으론 공포감이 밀려왔죠. 드디어 제 삶의 주인이 되었다는 걸 느꼈지만 앞으로의 여정이 위험으로 가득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 후 며칠 동안 중국 국경을 향해 이동했어요. 순찰대를 피해 다녀야 했고 험준한 지형을 헤쳐나가야만 했죠. 이 모든 걸 주위의 감시를 피해가며 해야 했어요. 도저히 해낼 수 없을 것 같았던 순간들이 있었고 지칠 대로 지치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적도 많았죠. 하지만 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어요. 국경 너머에 있을 더 나은 삶에 대한 꿈에 이끌려서요. 그리고 마침내 그 국경을 넘어 중국 땅을 밟았을 때 그 어느 때보다 해방감을 느꼈죠. 물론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한국으로 가는 길을 찾아야 했고 앞으로도 많은 도전과 장애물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가 옳은 선택을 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북한에서의 삶을 돌이켜보면 그 모든 고난과 억압에만 초점을 맞추기 쉽겠지만 그런 힘든 시기에도 아름다움과 인간미가 존재했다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제가 슬플 때면 어머니가 오래된 한국 민요를 불러주시던 게 기억나요. 어머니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위로가 되었죠. 혹독한 환경에서 태어났음에도 거리에서 즐겁게 뛰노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떠오르기도 해요. 그리고 북한 주민들의 놀라운 회복력과 강인함을 기억하고 있죠. 그들이 직면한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살아남고 심지어 번성하는 방법을 찾아내요. 그들은 지혜롭고 부지런하며 가족과 지역사회에 한결같이 충실하죠. 사실 북한에는 수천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풍부한 역사와 문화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한반도가 분단되기 훨씬 전부터 한국인들은 아름다운 서예, 회화, 시 작품들로 대표되는 활기찬 예술적, 문학적 전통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날에도 북한에는 희망과 발전의 흔적들이 보여요. 최근 몇 년 동안 사람들이 더 자유롭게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지하시장 경제가 성장하고 있죠. 또한 북한의 인권 유린 상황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변화를 위해 지칠 줄 모르고 노력하는 용감한 활동가들과 탈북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 이야기는 고난과 억압의 이야기일 수 있지만 동시에 희망과 회복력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것은 아무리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인간의 정신은 빛나는 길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걸 상기시켜 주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예요. 부정적인 면만 강조하려는 게 아니라 희망과 연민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죠. 우리가 어디서 왔든 어떤 도전에 직면하든 간에 우리 모두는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상기시켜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계속 싸워나갑시다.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해서요. 억압과 불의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 맞서 싸우고 모든 이들이 존엄과 자유 속에서 살 수 있는 세상을 향해 나아갑시다. 결국 삶이란 행복의 추구, 가족과 친구들에 대한 사랑, 그리고 결코 꺾을 수 없는 인간 정신의 회복력에 관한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건 그 어떤 정부나 억압적인 체제도 우리에게서 앗아갈 수 없는 거랍니다. 북한에서는 정부가 사람들의 삶의 모든 면을 강하게 통제합니다. 그들은 학교에서 배우는 것, 가지는 직업, 심지어 말하고 생각할 수 있는 것까지 통제합니다. 마치 당국의 눈에 띄기 위해 당신의 모든 움직임이 전시되어 있는 거대한 어항 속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 점심시간에 우리 지도자님에 대한 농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매주 새로운 머리 모양을 하고 계신 것 같다는 무해한 농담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자마자 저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실수를 했다는 걸 알았거든요. 과연 그날 오후 저는 교장 선생님의 사무실로 불려갔습니다. 그들은 저를 앉혀놓고 몇 시간 동안 추궁했는데 제가 왜 우리 지도자에 대해 그렇게 무례한 발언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않으면 저뿐만 아니라 제 가족 전체에게 심각한 결과가 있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북한에서의 삶의 특징은 개인으로서의 당신에 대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은 당신의 가족과 지역 사회를 반영합니다. 당신이 선을 넘으면 당신 혼자만 고통받는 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도 고통받습니다. 특히 세상에서 자신의 길을 찾으려는 젊은이에게는 견디기 힘든 짐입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조심스럽게 걸어야 하고 한 번의 잘못된 행동이 주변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걱정을 항상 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공포와 억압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는 여전히 평범함과 심지어 기쁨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의지할 수 있는 친한 친구들이 있었고 우리는 종종 당국의 감시를 피해 주말에 시골로 몰래 떠났습니다. 우리는 산을 통해 하이킹을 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도시에서는 쉽게 느낄 수 없는 자유를 느꼈습니다. 우리는 야생 열매를 따고 시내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감시로부터 멀리 떨어진 삶의 단순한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도피의 순간에도 우리는 결코 완전히 경계를 늦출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항상 불충이나 전복의 조짐을 보고할 준비가 된 정보원과 스파이들이 있었습니다. 제 친구 중 재성이라는 아이가 기억납니다. 그 아이는 항상 한계를 시험하는 것 같았어요. 그는 정부에 대한 농담을 하고 심지어 언젠가는 나라를 떠나고 싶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용기에 감탄했지만 동시에 그를 끊임없이 걱정했습니다. 어느 날 재성이가 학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산속에 있는 평소의 장소에서 그를 기다렸지만 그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우리는 그가 체포되어 전복적인 행동으로 인해 노동 수용소로 보내졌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다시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 대한 가혹한 일깨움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반항하거나 목소리를 내고 싶어도 그 결과는 너무나 컸습니다. 우리는 머리를 숙이고 입을 다물거나 소중한 모든 것을 잃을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공포와 억압 속에서도 여전히 희망과 인간성의 조짐이 있었습니다. 우리 동네에 혼자 살며 생계를 꾸리기 힘들어하는 한 노부인이 기억납니다. 자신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우리 아이들에게 항상 친절한 말과 따뜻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겨울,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전기가 며칠 동안 나가면 그 노부인은 우리를 집으로 초대해 따뜻하게 지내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뜨거운 차를 대접하고 전쟁 전 한국이 아직 하나의 통일된 국가였을 때 자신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것은 작은 친절이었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을 의미했습니다. 모두가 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회에서 이 여성의 관용과 연민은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세상에는 여전히 선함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북한을 탈출하고 남한에서 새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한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지 짐작이 갑니다. 자신의 조국, 가족, 그동안 알고 지내왔던 모든 것을 떠난다는 건 엄청난 일이죠. 그건 제가 평생 내린 가장 힘든 결정이었고 쉽게 내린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잠깐 뒤로 돌아가서 제가 어떻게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지 설명해 드리죠. 앞장에서 말씀드렸듯이 북한에서의 삶은 생존이 전부였습니다. 매일 충분한 식량을 구하고 당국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그냥 고개 숙이고 살아남으려고 애쓰는 게 일상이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삶이 단순히 생존하는 것 이상이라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전 자유롭고 싶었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고 꿈을 좇을 자유 말이죠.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북한에선 그런 게 결코 가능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런 깨달음에 이르기까지는 점진적인 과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떠나기로 마음먹은 게 아니었어요. 마음속에 씨앗이 심어진 것처럼 그 생각이 조금씩 자라고 뿌리내려 제 모든 생각을 사로잡을 때까지 계속된 거죠. 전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작은 것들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이 정부에 대해 이야기할 때 목소리를 낮추는 모습, 선생님이 수업 중에 특정 주제를 피하는 태도, 모두가 늘 경계하며 주위를 살피는 듯한 분위기 같은 것들 말이에요. 제가 배웠던 모든 것, 조국과 제 자신의 위치에 대해 믿었던 모든 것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죠. 기회가 될 때마다 외국 서적과 잡지를 몰래 보면서 외부 세계에 대한 정보를 찾아 헤맸습니다. 물론 그건 위험천만한 짓이었습니다. 그런 자료를 갖고 있다 걸리기라도 했으면 큰 봉변을 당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북한 밖의 세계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될수록 그 세계의 일부가 되고 싶은 열망이 커져만 갔으니까요. 그래도 막상 탈출을 결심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탈북하다 잡히면 처형당하거나 노동수용소에 끌려갈 거란 걸 알고 있었거든요. 설사 성공한다 해도 지금껏 알고 지냈던 모든 것과 사람들을 떠나야 할 테고요. 무시무시한 전망이었지만 결국엔 자유에 대한 제 열망이 두려움을 이겼습니다. 저는 계획을 세우고 도움을 줄 만한 사람들에게 연락하고 여정에 필요한 돈과 물품을 조금씩 비축하기 시작했죠. 몇 달간 치밀한 계획과 준비 끝에 마침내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작별 인사를 하며 부모님을 끌어안을 때 두근거리던 심장, 평생 살던 집을 걸어 나설 때 목이 메어왔던 감각까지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탈북 과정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험준한 산길을 걸어 넘어야 했고 국경 순찰대와 검문소를 피해야 했으며 가는 길에 만난 낯선 이들의 도움에 기대야 했죠. 지칠 대로 지치고 두려움에 휩싸일 때도 있었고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국경 너머 더 나은 삶에 대한 꿈에 이끌려서요. 그리고 마침내 한국 땅을 밟았을 때 전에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안도감과 기쁨이 밀려왔습니다. 물론 낯선 나라에서 새로 시작하는 건 그 자체로 또 다른 도전이었죠. 새로운 언어를 배워야 했고 새로운 문화를 헤쳐나가야 했으며 익숙했던 사회와는 너무나 다른 곳에서 제 자리를 찾아야 했으니까요. 그래도 새 삶을 최대한 잘 살아내겠다는 의지가 있었고 닥치는 기회마다 붙잡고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살았죠. 한국어를 익히기 위해, 교육을 받기 위해, 제 커리어를 쌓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심지어는 유튜브 채널도 개설해서 제 이야기를 공유하고 북한의 실상에 대한 인식을 높일 수 있었죠. 쉽지는 않았지만 정말 보람찼습니다. 매일 아침 눈뜰 때마다 제게 주어진 자유와 기회에 감사하게 됩니다. 보복이 두려워 말을 아끼지 않아도 되고 제 열정과 꿈을 마음껏 좇을 수 있으며 진정 제 삶이라고 할 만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시나요? 그런 자유는 누구에게나 가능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출신이 어디든 맞닥뜨린 역경이 무엇이든 간에 말이죠. 쉽지는 않고 종종 큰 희생과 용기를 필요로 하겠지만 끝까지 싸울 만한 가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제 이야기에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건 이겁니다. 여러분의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믿는 바를 위해 싸우는 걸 멈추지 마세요. 아무리 암담한 시기에도 더 나은 내일에 대한 희망은 언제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평양냉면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